멸망의 K군대 전방 강원도 사단 페바대대에서 불모지 작전을 위해 GOP로 파견을 왔습니다. 보통 한두 달 정도 가는데요. 공병들이 갑니다. 보통 상급부대에서는 이제 불모지 작전이 뭐냐면은 첫 번째 불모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불모지 작전은 전방이 사계 청소라 그러죠. 나무나 풀대무 풀이 많이 자라서, 근데 이제 미확인 지대야. 이 지역이 미확인 지대예요. 그래서 그 앞에 나무도 자르고 풀숲도 제거하고 뭐 그런 작전을 이제 불모지 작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불모지 작전은 위험수당이 안 나와요. 저번에 언론에 이슈가 됐었죠. 군 위험수당이라 그래가지고 뭐 생명수당이라는 말로 뉴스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불모지 작전은 또 안 나와. 이제 불모지는 무조건 공병이 하는 건 아닙니다. 지뢰 제거 작전은 공병이 하는데 불모지 작전 같은 경우는 이제 공병이랑 보병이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공병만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물론 보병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병끼리도 말 그대로 그냥 앞에 나무나 막 그런 거 다 제거하고 풀 제거하고, 근데 위험한 지역이에요. 그냥 안전한 지역이면은 예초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상당히 위험한 곳이고, 만약에 이러다가 지뢰를 밟거나 과거에 6.25 때 나왔던 그런 뭐 폭발물들이 빗물에 쓸려서 이렇게 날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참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시설은 당연히 사진처럼 열악합니다. 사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채단실이나 북카페를 비워가지고 그 좁은 공간에 사람을 마구잡이로 쳐놓고요. 거기는 마치 흡사 그 동남아나 남미 쪽 교도소를 연상하게 됩니다. 일반인들 분들이 보시면 기겁하겠지만 저희는 매년 두 번씩은 이런 취급을 받아서 익숙합니다. 간부들은 이제 전역이 답이다라는 마인드로 살고 있는데 점점 도가 지나치고 있습니다. 작전 시기에는 다른 과업을 시키진 않습니다. 자, 더군다나 올해 KCTC가 잡혀 있어서 불모지 작전을 하지 않는 걸로 추진하다 갑자기 뒤바뀌어서 전방에 올라가기 시작했다. 근데 곧 철야 전수훈련 한다고 내려와서 훈련을 받고 다시 또 올라가서 불모지 작전 해라. 너무 힘들다 이거죠. 자, 작전하다가 내려와서 훈련하고 다시 해라. 힘들어 알바노, 시설이 열악하다고 알바노고요. 위험수당 그런 거 없고요. 불모지 작전은 또 군 위험수당을 안 줍니다. 이게 웃긴 게 뭐 지뢰 제거 작전이면은 군 위험수당을 주는데 불모지 작전은 또 안 줘요. 근데 불모지 작전 하다가 지뢰를 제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병사들로 이게 옛날 그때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었었는데 참 애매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불모지 작전은 또 위험근무 수당을 또 안 줘. 왜? 너 나무 제거하라고 수풀 제거하러 갔으니까. 이게 뭐 너네가 지뢰를 제거하러 간 게 아니잖아. 전방에 수풀이랑 나무 제거하고 뭐 사계 청소하러 간 거지 너네가 지뢰를 제거하러 간 게 아니잖아. 이런 식의 알바노의 논리, 말장난으로 위험근무 수당을 안 줘요. 진짜 이 현실이에요, 현실. 이런 게 현실이다. 언제든 좋으니까 꼭 좀 영상으로 좀 만들어주세요. 너무 잘 보고 있다 하면서. 자, 철야 훈련할 때는 전투식량은 또 일괄 공지하고 쓰레기 같은 것을 돈 주고 사 먹으라는 이놈의 국방부 참 귀엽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우리 간부들하고 병력들이 살고 있는 숙소예요. 이렇게 간부들 따닥따닥 붙어서 이 좁은 공간에 이제 룸 침대 위에다가 합판 대고 저 매트리스 가지고 와서 한 달씩 이렇게 근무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해서 퇴근하고 다 같이 땀 흘린 냄새, 땀 냄새며 뭐며 다 같이 이렇게 내려와서 또 여기서 취침을 하고, 영화에 나오는 그런 막 필리핀 교도소나 동남아 교도소 같은 그런 느낌이다. 남자애들끼리 냄새 나고 뭐 이런 것도 참아가면서 자, 좋다 이겁니다. 군인이 이럴 수 있죠. 네, 군인이 왜냐면은 훈련하고 뭐 이렇게 임무 수행을 위해서 잘 수 있어요. 잘 수 있어요. 전 잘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 어떻게 그러면은 텐트 치고 잘래? 텐트보다 나으니까. 이럴 수 있다고 봐요. 제가 이게 잘못됐다고 보진 않습니다. 시설이 열악한 거 누구든지 알고 있고요. 이해합니다. 군인들 이렇게 잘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임무 수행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 안타까워하는 것도 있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도대체 이 친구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러면 자, 시설이 열악한 거를 어쩔 수 없잖아요. 자, 시설은 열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GOP 불모지 작전 때문에 시설을 만드는 것도 좀 오바기는 해요. 더 급한 곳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시설이 열악한 곳에 모여서 살 수 있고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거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군인이니까. 군인이니까 내가 임무 수행을 위해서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자, 뭐 곰팡이 쓴 거. 자, 과거에 이 위험근무수당 관련해서 육대전에 나왔을 때 병사들이 지뢰 제거 작전에 4,000원입니다. 자, 저기 있는 친구들 GOP에 올라가서 임무 수행했잖아요. 57시간 초과 근무 안 받습니다. 뭐 최근에는 57시간 늘려가지고 받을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저기 위에 올라가 있는 친구들 불모지 작전이라고 해서 수당 100원 한 푼 안 받았고요. 저기서 먹고 자고 하는데 일과 시간만 임무 수행하고 나머지는 일 안 한다고 초과근무 수당을 안 줬습니다. 초과근무 수당이 뭡니까? 저렇게 집도 못 가고 한 달 두 달씩 주말도 없이 저기서 쉬면서 먹고 자고 하면서 저렇게 힘들게 임무 수행하는 간부들에게 혹은 병사들에게, 뭐 병사들이야 휴가를 챙겨주겠죠. 병사들이야 끝나고 휴가를 챙겨주고 간부들도 뭐 전투휴무를 주긴 합니다만 일부 전투휴무를 주는 경우도 있지만 초과근무도 제대로 챙겨주지도 않고 위험근무 수당도 또 지뢰가 있을지도 모르는 좀 위험한 곳에서 임무 수행을 하는데 위험근무 수당 4,000원 저건 지뢰 제거 작전이고요. 그냥 불모지 작전하면은 주지도 않습니다. 그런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뭡니까? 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주말이면 또 돈을 안 줍니다. 왜? 주말엔 작전 안 했으니까. 주말에 퇴근도 못하고 저렇게 컨테이너에서 생활하지, 가족도 못 만나고 컨테이너에서 생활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 친구들이 초과근무를 더 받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GOP처럼 초과근무를 일시적으로 증진해 주는 것도 없었고요. 그리고 심지어 간부들은 밥을 돈 주고 사 먹죠. 저렇게 명령에 의해서 전방에서 저렇게 개고생을 하고 저렇게 좁아 터진 방에서 살면서 간부들은 임무수행이 끝나면, 지금은 뭐 물론 밥값이 내려갔지만 최근까지만 해도 한 끼에 4,000원, 한 끼에 3,000원 뭐 후반, 4,000원 초반 뭐 그런 비싼, 그리고 전투식량도 비싸게 돈 주고 먹어가면서 간부들이 돈을 내면서 근무를 쓰고 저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밥값을 내면서 근무를 섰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은 역내급식자라 그래서 훈련 나간 인원들은 밥값이 좀 싼데요. 그래도 간부들이 고생을 하고 돈은 더 주는 것도 없으면서 저렇게 고생하는 간부들은 밥값을 내고요. 심지어 간식이나 부식이 나온다면 간부들은 또 소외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과연 저렇게 근무하는 하사, 중사, 소위 중위 대위들, 뭐 상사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간부들이 후배들에게 군을 지원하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하사들이, 중사들이 장기를 지원하겠습니까? 저렇게 대우하는데 끝나고 내려왔더니만 갑자기 밥값을 내랍니다. 예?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었기 때문에 밥값을 내랍니다. 기분이 나쁘죠. 기분이 나쁩니다. 밥이요. 물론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야, 사회에는 4, 5천 원씩 내고 먹는 밥이 어디 있어? 7, 8천 원씩 내고 먹는데. 맞아요. 영내급식으로 먹으면 한 2, 3천 원 수준으로 먹습니다. 2, 3천 원 수준으로 먹기 때문에 비싼 건 아닙니다. 절대 비싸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시설에서 여러분들, 자, 이런 시설에서 한 달, 두 달 내가 진짜 힘들게 돈 더 받는 것도 아니고 가족들도 못 만나고 이렇게 임무 수행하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까딱 잘못하면 다리 병신되고 장애인 될 수 있고, 그리고 다리 병신되고 장애인 된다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군인들 치료하고 장애를 재활하는데 그렇게 신경을 썼습니까? 그때 누구죠? 북한 목함지뢰 밟았을 때도 그때 대통령이 몸에 다 나서가지고 그렇게 언론 이슈가 된 거지. 그 전에도 지뢰 제거 작전하고 불모지 작전하다가 발목 날아가는 경우 있었지만 부대에서 다 외면했고 의족 하나 맞추려고 중대장이랑 간부들이 돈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갖다주고, 간부들이 사고 나면 간부들 스스로가 지들 스스로 죄인인 것 마냥 자기들이 돈 걷어가지고 챙겨줬어요. 그랬던 군대가 얼마 전까지 있었습니다. 2015년 전까지 지뢰를 밟아도 간부들이 사비로 의족을 사고, 지뢰를 받는 순간 나는 걔 그지 되는 거고 장애인으로 제대로 일도 못하고, 아니 그랬던 군대가, 자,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임무 수행하는 거 제가 아까 서두에서 말했듯이 이렇게 임무 수행하는 거 간부들이 그럴 수 있죠. 군인이니까 임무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고생할 수 있고요. 이렇게 임무 수행하는 친구들 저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뭐 파병한 친구들도 멋있고 뭐 국방부 육본에서 근무하고 있는 뭐 잘 나가는 친구들도 멋있지만 이렇게 전방에서 병력들하고 뒤엉켜서 자면서 고생하는 친구들이 최고의 내 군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친구들에게 파병 근무지처럼 이런 친구들에게 수당을 제가 줘야 된다고 항상 얘기했고, 병사봉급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열악한 곳에서 임무 수행하는 병사들, 간부들에게 합당한 대우를 해줘야 되는 것이 맞다고 제가 주구장창 얘기했습니다. 주구장창. 자, 좋습니다. 여기서 근무하는 거 좋다고 제가 다시 말씀드렸고, 힘들게 고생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만, 자, 이렇게 고생한 친구들에게 밥값을 청구하는 대한민국 군대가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밥값이 그래도 싸요. 맞습니다. 한 달 해봤자 15만 원, 20만 원 나올 겁니다. 근데 이렇게 고생한 친구들에게 수당 하나 더 챙겨줄 생각은 안 하고 출장비나 수당 하나 더 챙겨줄 생각은 안 하지만 밥값은 기어이 가져가는 군대가 정상이라고 보십니까? 그러면 그 친구들이 어떨까요? 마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내가 고생을 하고 왔는데 인사과에서 밥값 내라고 영수증이 날라왔습니다. 청구서가 날라왔어요. 기분이 나쁜 거예요. 사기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사기가 떨어지는 거예요. 자, 누가 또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렇게 임무 수행하죠. 이렇게 임무 수행하면서 내가 독신자 숙소를 비우고 왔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나요? 혹은 독신자 숙소가 없어서 월세방을 구했습니다. 그 월세방에 대한 월세는 보존해주나요? 관리비는 안 내나요? 아니, 독신자 숙소 비워두고 왔잖아요. 한 달 동안. 내가 올라왔잖아. 이렇게 개고생했는데 독신자 숙소 관리비는 뭐 한 달 동안 안 냅니까? 자, 우리 간부들이 그렇게 사기가 저하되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임무 수행하는 거 불만 안 가진다니까? 근데 왜 불만을 가지기 시작했느냐? 아, 내가 임무 수행까지 한 거 오케이 좋습니다. 왜 병사들도 했으니까. 병사들도 했고 날 따르고 왔던 병사들도 나보다 더 못한 대우받고 힘들게 같이 임무 수행했고 병사들이 있으니까 불평불만 안 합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보니 밥값을 내라 그러고, 돌아와서 보니 나한테 100원 한 푼 떨어지는 거 없고 날 부려먹기만 하고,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 간부들은 사기가 저하되고 지원을 안 하는 거고 후배들한테 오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간부들의 비전이고 이게 군의 비전이라는 겁니다. 이러니까 지원을 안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하사들이랑 소위들이 지원을 안 하는 이유는 돈을 적게 해주고 비전이 적은 것도 있지만 이러한 군의 현실, 이러한 야전의 현실을 우리 군에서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가. 10년, 20년 군이 지금 창설되고 몇십 년이 지나고 흐르고 부사관 부족한 현상은요, IMF 터지기 전에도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KBS에 부사관이라고 쳐보시고, 아니 하사관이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과거에도 부사관 부족 문제가 나왔고요. 장교 부족 문제는 90년대부터 나왔습니다. 계속 계속 나왔어요. 그럼 무엇을 했는가 도대체? 바꿔주려고 어떠한 노력을 했는가? 물론 군인들 노력했다고 하지만 제가 정말 이제 군생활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하나 말씀드리면 참 안타깝습니다. 장군님들이나 윗분들 보면은 마인드가 물론 깨어있고 안타까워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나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얘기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은연중에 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자, 저는요 그런 얘기 들으면 좀 속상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저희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 후배들을 위한 군대를 만들어야 된다. 우리가 아니라 우리 후배들을 위한, 우리 후배들, 지금 소위들, 하사들, 지금 지원하는 친구들을 위한 군대를 만들어야 된다. 지금 소령, 중령 저 필요 없습니다. 그 친구들. 지금 내 동기들, 야 괜찮아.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후배들, 우리 후배들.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 우리가 후배들 생각만 해야 돼요. 군인 연금 물론 뭐 보존되고 좋겠지만 뭐 그것도 있지만 최소한 우리 군인 후배들을 위해서 해야 된다. 자, 아무튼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우리 군인들이 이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뭐예요? 보세요. 여기 보십시오. 하사들은요, 병사들이랑 차이도 없어요. 심지어 이 위험근무수당이. 자, 누가 제일 일을 많이 하죠? 병사랑 하사가 몸으로 제일 많이 일할 겁니다. 제일 많이 일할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하사들이 안 오는 겁니다. 병사들도요, 더 많이 올려야 되고요. 이게 지뢰제거 작전 하루에 4,000원인데 간부들은 실제로 돈을 못 받는 거죠. 왜? 위험근무수당 하루 4,000원입니다. 그 밥값이 얼마죠? 하루에? 하루에 영내급식자라 그래도 하루에 밥값이 한 7,000원 나올 겁니다. 하루에 밥값도 안 나옵니다. <laughs> 맞잖아요. 영내급식도 한 끼에 2,000원씩 합니다. 영내급식자로 분류가 되면은 밥값이 싸집니다. 싸져요. 자, 이렇게 해서 영내급식으로 먹으면 2,000원 돈 2,000원에서 2,500원 돈 되잖아요. 그죠? 영내급식 3,000원 돈 합니까? 자, 영내급식 그렇게 한다 그러면 새끼 먹으면 오히려 손해죠. 하루에 4,000원이니까. <laughs> 심지어 주말은 안 나옵니다. 심지어 주말에는 밥을 먹어야죠. 주말에는 거기 위에 올라가 있어도 위험근무수당이 안 나옵니다. 투입된 날만 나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이거의 원흉이 뭐냐? 자, 종섭이 형님, 애초에 종섭이 형님이 우리 군대에 대해서 알았으면 이런 얘기 안 했을 거예요. 하사 월급 280만 원. 거기다 병사봉급 100만 원을 200만 원 얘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종섭이 형은 군대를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종섭이 형 마인드는 그렇겠죠. 니들이 뭘 알겠어? 김상호 네가 뭘 알아? 저 새끼들이 뭘 알겠어? 내가 더 똑똑한데.
난 장군 출신인데. 하사가 280만 원 받지, 세금 더하면. 어? 자, 종섭이 형 마인드는 그렇습니다. 종섭이 형은 이제 이때는 정치인이죠. 이제 이종섭 씨는 정치인입니다. 그러니까 군을 위하고 군을 바라고 국방부 장관으로서 정말 우리 군의 부하들을 위한 생각을 했다면 이런 얼토당토 않는 사기 떨어지는 얘기도 안 했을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하기 이전부터 이거 병사봉급 200만 원보다 더 중요한 각종 수당의 현실화를 더 먼저 이루려고 노력하지 않았을까. 근데 종섭이 형님은 대통령 당선도 해야 되고 병사봉급 200만 원이라는 달콤한 표팔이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러한 키워드를 꺼냈고, 한마디로 군을 위한다기보다 윤석열 대통령을 취임시키기 위한 가장 목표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자기가 국방부 장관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던 거지, 이 사람이 정말 우리 국방을 살리고 우리 군을 살리기 위한 마인드가 아니었다라는 것이 저는 100% 확신합니다. 만약에 정말 우리 군을 위하고 부하들을 위하고 우리 하사와 소위들, 초급 간부들을 위한 사람이었다면 이따위 말도 하지 않았을 거고요. 상당히 신중하게 얘기했을 거고요. 우리 하사들과 소위가 열악합니다라고 먼저 얘기하고 간부들의 처우 개선도 얘기하면서 병사 봉급은 어느 순으로 올리고 차라리 수당을 올리겠다라고 아주 선순환 구조를 얘기했을 겁니다. 고로 저는 이종섭 씨가 자신의 영의와 자신의 국방부 장관이라는 영의와 그리고 그러한 권력을 위해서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꼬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뭐 군에 대해서 뭐 얼마나 아시겠습니까? 자, 니들이 뭘 알겠어? 종섭이 형 프로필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종섭이 형님 프로필 한번 봅시다. 자, 초등군사반 수료하시고요. GP 소대장 한번 하시고요. 자, 육군 종합행정학교 가시고요. 육군 군사학교 ROTC 가시고요. 보병학교 가시고. 야, 독하다 독해. 소위 때 소대장 한번 하고 한 번도 지휘관을 제대로 하지 않았죠. 자, 이어서 위탁교육 갔다 와서 미 보병학교 갔다 와서 중대장 한번 하고 존속부관하고 뭐 영구장교하고 또 석사 갔다가 기무학교 교관 갔다가 또 존속부관하고 또 유학 갔다가 육군대 갔다가 부대장, 대대장 야전에 한 번, 두 번. 자, 장군 될 때까지 야전을 몇 번 경험했을까요? 야전 소대장 한 번, GP 소대장 한 번, 중대장 한 번, 부대대장 한 번, 대대장 한 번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는 국방부 장관은 이런 사람입니다. 72사단도 후방이죠. 72사단도 후방입니다. 전방 경험이 두 번 있습니다. 21사단, 26사단. 자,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는 국방부 장관이 스펙입니다. 장성대도 볼까요? 장성대. 자, 1야전군사령부 뭐 후방이죠. 관리처장이니까. 뭐 국정원에 계셨고요. 2사단 한 번 계셨고요. 7기동 군단. 이때는 뭘 알겠습니까? 전방 사단장 할 때. 거시적으로 한번 보죠. 야전 경험이 총 5번을 했네요. 이러면서 뭐라고요? 아, 야, 우리같이 공부하고 배운 애들이 아직 장군을 달아야지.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들 육사의 품격입니다. 여러분들이 모시는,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지금 K군대 지휘관들의 이런 분들이 국방부 장관 되시고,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뭐 각종 수당이나 저렇게 전방에서 고생하는 친구들에 대해서 뭐 알까요? 알까요? 그러니까 알바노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야, 내가 국방부 정책실에서도 근무해봤고 운영혁신도 해봤는데 김상호가 뭘 알겠어? 난 이렇게 근무했는데. 니들이 뭘 알아? 나는 군단장까지 사단장까지 하고 야, 내가 합참에 있어봤는데 내가 뭐 해봤는데. 이러니까 여러분들 하사들이 280만 원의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이러니까 하사가 280만 원의 소리가 나오는 거고, 이런 사람들이 장관이 되고 이런 사람들이 참모총장이 되는 대한민국의 육사의 품격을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이러니 감수성이 있겠습니까? 이러니 물론 육사의 이런 투자, 해외에 나가서 배워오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고요. 매우 뭐 군을 위해서 필요할 수 있죠. 근데 이런 사람이 장관이 되고 이런 사람이 참모총장이 되고 이런 사람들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바뀌죠. 왜? 나는 군생활할 때 나라 돈으로 해외 유학도 갔다고 나라 돈으로 위탁교육도 받았거든요. 나는 되게 우리 군대가 좋거든요. 나를 발전시켜줬고 나를 너무 빛나게 해줬거든요. 우리 군대가 나를 키워줬거든. 야, 이렇게 좋은 군대를 왜 안 와? 너희들? 야, 학군 니네 이렇게 좋은 군대를 왜 안 와? 야, 3사 내가 너네한테 기회 줬잖아. 너 전문대 나와가지고 3사 갔는데 내가 기회 줬잖아. 이렇게 좋은 군대를 왜 안 와? 난 나라 돈으로 위탁도 가고 해외도 갔다 오고 교육도 받고, 나는 뭐 용산에 살면서 푸르지오 살고 뭐 아파트도 살고, 난 우리 가족도 그렇게 고생 안 했는데. 내가 서울 살면서 군인 가족 얼마나 좋은데 PX도 가고 나는 그랬는데. 이러니 하사들의 마음을 알고 중사들의 마음을 알고 초급 장교도 개고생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이런데 군대가 바뀐다. 아래에서부터 사람들을 만나고 아래에서부터 마음을 알았다면 이렇게 됐을까? 자, 병장 진급 심사도 검토하겠다. 초급 간부 달래기 고심. 이것도 언론이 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은데, 야, 병사들이 병장 안 단다고 그게 초급 간부를 달래기야? 야, 병사로 가도 병장 달기 어려워. 그러니까 육사 자퇴하지 마. ROTC 자퇴하지 마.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개똥 같은 소리야. 야, 우리 병사들 병사 진급하고 그런 거 관심 없어. 그게 아니라 우리 처우 개선해달라고. 병사들 200만 원 받아도 우리 상관없어. 야, 역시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K군대 어떻게? 무조건 하향평준하다. 야, 뭐 병사가 200만 원 받는 게 그것 때문에 장교를 안 한다고? 야, 그럼 병장 진급을 안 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그럼 병장 진급을 시키지 말자. 그럼 되겠네. 아, 물론 이것도 필요는 합니다. 물론 이것도 우리 대한민국 군대는 병장 아무나 다니까 솔직히 말해서 자동 진급하니까 뭐 이건 이해는 합니다만, 이것이 초급 간부 달래기다? 이거는 ROTC는 임관하기 전날 제가 알아보니까 거의 100명 넘게 후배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자퇴를 했대요. 임관식 전날. ROTC 애들이 병과도 나오고 부대가 나오고 나서 자퇴한 애들이 되게 많대요. 가기 싫어서. 여러분들 요번에 전방사단이랑 일부 병과에서 아마 엄청나게 힘들 겁니다. 소위들이 안 와서. 소위들이 갑자기 이제 임관 안 한 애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학군단 임관하기 전날. 그래가지고 국방부에서 깜짝 놀란 거예요. 야, 갑자기 애들 자퇴를 많이 하냐? 근데 제가 캡틴 김상호 영상 만들었죠. 제가 영상 만들고 아마 그 영상 영향이 있을 겁니다. 후보생들이. 제가 영상 만들었잖아요. 너네들 지금 자퇴하면은 후보생 기간 동안 했던 거 빼고 병장으로 13개월 복무하고 병장 월급 100만 원에다가 그 내일 준비 적금 해가지고 너네들 월급 130만 원인데 자퇴하는 새로운 병역의 루트가 생길 거다. 그 방송을 본 것 같아요. 내가 볼 땐 그 많은 후배들이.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제 영상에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그걸 보고 어 진짠가? 하고 알아보고 아마 임관식 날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자퇴한 걸로 알아요. 제가 알기로는. 임관식 전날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자퇴를 했어요. 캡틴 김상호의 영상이 수많은 장교들을 내려 없애버린 거죠. 이거 얘기 안 하죠. 왜냐, 더 휘둘릴까봐. 아무튼 그 영상이 꽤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군 장교 임관 알바노라는 영상 만들었잖아요. 그게 실제로 진짜 엄청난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국방부에서 갑자기 이제 그걸 없애버렸죠. 그 제도를 없애버리겠다고 지금 난리가 났죠. <laughs> 야, 근데 보세요. 저 대위밖에 안 나왔습니다. 맨날 뭐라고 합니까? 야, 김상호 쟤가 뭘 알아? 라고 얘기하는데 니들보다 더 많이 하는데. <laughs> 김상호 니가 뭘 알아? 라고 하는데 그 제도의 허점을 제가 알고 있는데요.